안녕하십니까. 오토베이스 교육센터에서 온라인 세미나 부문을 담당하고 있는 강사 박용우입니다. 어, 오늘은 MS Visual Studio를 이용한 신규 프로젝트 생성 그리고 디버깅 방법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교육의 순서는 기본 준비사항에 대해서 알아보겠고요. 뒤로 프로젝트를 생성하기 전에 준비해야 될 준비사항, 그리고 프로젝트를 생성, 디버깅하는 방법까지 알아보고 실습을 통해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가장 첫 번째로 기본적인 준비사항으로는 이제 프로젝트 디버깅을 하기 전에 어, 연결된 상태에서 터치스마트 전원은 켜져 있는 상태에서 터치스마트 전원이 ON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진행을 해주셔야겠고요. 이때 피씨와 터치스마트는 어, 케이블을 통해서 연결이 되어 있으셔야 되는데, 연결하는 방법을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어, 케이블은 한쪽은 미니 오 핀 유에스비 형태, 그리고 다른 한편은 기본 A타입 유에스비 형태로 된 케이블을 이용을 해주셔야 되겠고요. 이때 미니 오 핀 유에스비 방향은 터치스마트 쪽에 연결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기본 A타입 유에스비 방향은 피씨 쪽에 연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렇게 각각 연결을 해주시면 어, 피씨 쪽에서 이제 터치스마트와 피씨를 동기화해주는 프로그램이 자동으로 실행이 되실 텐데요. 윈도우 엑스피 같은 경우에는 ActiveSync가, 그리고 어, 엑스피 이후의 오에스 버전들은 Windows Mobile Device Center가 실행이 되실 텐데, 어, 만약에 실행이 안 되신다면, 자동적으로 실행이 안 되신다면 실행을 수동으로 실행을 해주신 상태에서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만약 설치가 되어 있지 않으시다면 저희 오토베이스 홈페이지에 오셔서 메뉴 중에 다운로드 터치스마트 자료에 가시면 유에스비 드라이버 부분에 이렇게 비트수 육십사 비트, 삼십이 비트, 그리고 엑스피용 버전을, 버전을 각각 다운로드 가능하시니까 설치 후에 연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렇게 기본 준비까지 완료가 되셨으면 어, 이제 MS Visual Studio를 이용한 프로젝트 생성하기 전에 이제 준비사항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먼저 Visual Studio 이천팔이 설치가 되어 있으셔야 되는데, standard 버전은 장치 응용 프로그램이 어, 장치 응용 프로그램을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버전을 Professional 혹은 Team Edition을 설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설치가 완료되셨으면 Service Pack 원과 그리고 Visual Studio 이천팔 Update for Windows Embedded Compact 세븐까지 설치를 해주셔야 되는데, 이 두 가지는 엠에스사 홈페이지에 가셔서 다운로드하고 설치를 해주시면 되는데, 아, 홈페이지에 가셔서 이렇게 적어놓은 고유번호를 입력해서 검색을 해주시면 쉽게 다운로드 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ATS underbar 엠 천 디 underbar 에스디케이 그리고 Standard underbar 에스디케이가 어, 설치가 되어 있으셔야 되는데, 이 중에서 Standard 에스디케이 같은 경우에는 C 플러스 플러스로 개발하는 경우에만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즉 이외에 뭐 C샵이나 베이직을 이용을 하시는 경우에는 ATS underbar 엠 천 디 underbar 에스디케이까지만 설치를 해주셔도 어, 사용하는 데 지장이 없겠습니다. 이 두 가지는 어디에서 다운로드 그리고 설치를 하시냐면, 저희 Autobase 홈페이지에 와보시면 어, 터치스마트 자료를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메뉴가 있으신데, 그곳에 가시면 가장 상단에 개발 도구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 보시면 ATS 엠 천 디 underbar 에스디케이와 Standard underbar 에스디케이를 다운로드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프로그램까지 설치를 완료해 주셨으면 이제 실질적으로 Visual Studio로, Visual, Visual Studio 프로그램을 통해서 프로젝트를 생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먼저 좌측 상단의 파일에 새 파일에 가보시면 새 프로젝트 추가라는 버튼이 있으신데, 새 프로젝트, 프로젝트 추가 버튼이 있으신데, 여기에서 먼저 언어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여기 다른 언어를 클릭하게 되면 뭐 C 플러스 플러스나 베이직도 다 선택 가능하신데, 저희는 C샵으로, C샵으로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C샵 이렇게 언어를 선택해 주시고, 그 아래 메뉴 중에 그 아래 선택, 어, 장, 선택지 중에서 스마트 장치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template은 스마트 장치 프로젝트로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원하시는 이름으로 변경을 해주시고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우측 화면과 같은 팝업 창이 하나 생성이 되실 거예요. 이게 새 스마트 장치 프로젝트 추가라는 창인데, 어, 이때 설정해야 돼, 설정해 주셔야 될 부분은 대상 플랫폼을 Windows 씨로, 그리고 framework를 삼 점 오 버전으로, 그리고 template은 장치 응용 프로그램으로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프로젝트, 새로운 프로젝트가 생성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생성이 되셨으면 이제 사용자가 원하는 방향으로 프로젝트를 개발을 쭉 해주시면 되겠고요. 개발이 완료가 되셨으면 이제 디버깅을 진행을 해주셔야 되는데, 디버깅하는 방법은 어, Visual Studio 상단에 보시면 어, 대상을 선택할 수 있는 어, combo box가 있으세요. 장치 종류를 선택할 수 있는 combo, 박, combo box가 있는데 여기에서 에이티에스 엠 천 디 에이알엠브이 세븐 device로 설정을 해주시고 이 상태에서 디버깅을 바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어, 이렇게까지 뭐 기본 준비사항, 그리고 프로젝트 생성 전 준비사항, 그리고 프로젝트를 생성한 뒤에 디버깅 하는 방법까지 쭉 설명을 드렸고요. 바로 이어서 실습을 통해서 이 과정을 한번 쭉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장 첫 번째로 가장 기본 준비사항이었죠. 기본 준비사항 케이블을 통해서 터치스마트와 피씨를 연결을 해주시고요. 이때 Windows Mobile Device Center나 ActiveSync가 활성화가 되어 있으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현재는 Windows Mobile Device Center를 통해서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 가능하시겠고요. 그리고 터치스마트 쪽은 현재는 이렇게 브이엔씨 기능을 이용해서 원격으로 연결을 해 놓은 상태고요. 지금 전원이 들어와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시겠죠? 이렇게까지 기본 준비 사항에 대해서 체크해 봤고요. 바로 다음은 이제 프로젝트를 Visual Studio로 프로젝트를 생성할 때, 생성하기 전에 설치되어 있는, 설치되어 있어야 되는 파일들이 몇 가지가 있으셨어요. 있었어요. 보시면 이렇게 가장 아래 거는 어, Windows Embedded Compact 세븐 관련된 내용이었고 Service Pack 원 내용이 되겠고요. 그리고 Standard 에스디케이는 씨 플러스 플러스를 이용해서 프로젝트를 개발하고자 하실 때 이 내용을 설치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가장 위에 거는 언어와 상관없이 이제 ATS 엠 천 디 에스디케이 이렇게 언어와 상관없이 설치해 주셔야 되는 드라이브가 되겠고요. 이렇게까지 설치가 완료가 되셨으면 이제 바로 프로젝트를 한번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Visual Studio 이천팔을 실행을 시켜 주시고요.
좌측 상단의 파일에서 새로 만들기에 프로젝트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스마트 장치를 선택하실 수 있고 template은 스마트 장치 프로젝트로 선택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이때 다른 언어 쪽으로 한번 봐보면 Visual Basic, Visual C plus plus이 있어요. 이렇게 C plus plus Basic을 들어가시더라도 이렇게 똑같이 스마트 장치가 있으시니까 다른 언어도 같은 방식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는 C샵으로 한번 테스트, 그 실습을 진행을 해볼게요. C샵에서 스마트 장치 그리고 template framework 버전을 삼 점 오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template은 장치 응용 프로그램으로 선택해 주시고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프로젝트가 생성이 되실 거예요. 해주셔야 되는데 디버깅을 어떻게 하냐면 어, 상단에 대상 장치가 있으시죠. 요거를 가장 위쪽에 에이티에스 엠 천 디 에이알엠브이 세븐 device로 선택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바로 디버깅 버튼을 이용해서 프로그램을, 프로젝트를 디버깅을 해주시면 되는데, 저희는 브이엔씨 쪽, 아니 그 터치스마트 쪽에서 어떻게 지금 변화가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하면서 디버깅을 해보겠습니다. 디버깅 시작 버튼을 이렇게 눌러주시면 게이지가 차면서 쭉 디버깅이 되실 텐데요. 배포할 위치를 선택해 주시고요. 배포가 완료됐네요. 배포가 완료됐으면 디버깅 중에 있는데 지금 버튼을 한번 클릭을 해보면 이 버튼을 클릭을 했을 때 이제 Hello World라는 메시지 박스가 나오면 지금 프로젝트가 정상적으로 디버깅이 되고 있겠죠. 있는 거겠죠. 한번 클릭을 해보면 이렇게 Hello World라는 창이 뜨는 지금 창까지 한번 확인 가능하시겠습니다. 가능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실습까지 진행을 해봤고요. 그러면 이제 전체적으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준비사항이었죠. 터치스마트와 피씨의 연결. 어, USB 케이블을 통해서 연결이 돼 있으셔야 되는데 윈도우 XP 같은 경우에는 ActiveSync가, 그리고 이후 버전 오에스는 Windows Mobile Device Center가 설치되어 있으셔야 되고 연결 시에는 활성화가 되어 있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프로젝트를 생성 그리고 디버깅하기 전에 준비사항으로는 Visual Studio는 Professional 혹은 Team Edition으로 설치가 되어 있으셔야 되고요. Service Pack 원과 Visual Studio 이천팔 Update for Windows Embedded Compact 세븐이 설치가 되어 있으셔야 되고요. 이 두 가지는 엠에스사에서 다운로드 받아서 설치해 주시면 된다고 설명 안내를 해드렸죠. 그 다음에 Standard 에스디케이 같은 경우에는 씨 플러스 플러스로 개발하는 경우에만 설치해 주시면 되겠고, 이 외의 언어를 사용하신다면은 이렇게 ATS underbar 엠 천 디 에스디케이까지만 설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준비가 완료가 되셨으면 이제 Visual Studio를 통해서 프로젝트를 생성하고 그리고 디버깅하는 방법만 남았는데, 프로젝트를 생성하실 때는 언어를 선택해 주시고요. 저희는 C샵으로 했었고요. 그리고 스마트 장치로 프로젝트를 추가해 주시면 이제 팝업 창이 하나 더 썼죠. 더 떴었죠. 거기서 플랫폼은 Windows C로, 그리고 template은 장치 응용 프로그램으로, 그리고 .NET Framework는 삼 점 오 버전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이제 프로젝트 개발이 완료가 되셨으면 디버깅을 하실 때에는 장치 종류를 에이티에스 엠 천 디 에이알엠브이 세븐으로 설정을 해주신 상태에서 디버깅 버튼을 눌러주시면 디버깅이 진행이 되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MS Visual Studio를 통한 프로젝트 생성 및 디버깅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강의 중 궁금하신 사항이나 잘 안되는 부분이 있으시면 주식회사 오토베이스로 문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어, 이것으로 온라인 세미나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